예, 지난 시간에 이어서 2019년 4월 27일 시행한 소방유체역학 문제풀이 계속하겠습니다. 자, 31번 나가죠. 자, 31번 보시면 여기 수평관의 요 길이가 100m고 안지름이 100mm인 소화설비 배관에다가 평균 유속 2m/s로 물이 흐를 때 손실 수두를 갖다가 계산하라는 거죠. 여기 소방 배관이 있는데 요 배관의 요 길이 L이 100m라는 거죠. 그래서 이 배관 내에 물의 유속이 2m/s, 요 배관의 요 내경이 100mm라는 거죠. 자, 이때 마찰 손실 수두를 갖다 계산하라는데, 요 마찰 손실 수두는 달시 공식에 의해서 마찰 손실 계수 곱하기 관경분의 배관의 길이, 또 여기 속도 수두죠. 2지분의 유속의 제곱. 이 식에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요 마찰 손실 수두 미터를 여러분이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단위는 여기가 MKS 단위니까 요 배관의 길이 단위가 미터고요. 배관의 관경도 마찬가지로 미터죠. 식에다 여러분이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자, 마찰 손실 계수는 여기 0.05라고 주어져 있죠. 자, 그럼 관경이 지금 100mm니까 이거 미터로 하면 1m는 1000mm죠. 그래서 100mm는 미터로 하면 0.1m가 되는 거죠. 그래서 D는 0.1m, 관길이 100m죠. 자, 속도 수두니까 2 곱하기 중력가속도 9.8 m per sec의 제곱분의 유속이 2m per sec에서 2의 제곱 해서 여러분이 요 손실수두 계산하면 10.2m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2번이 바로 맞는 그 답이 되는 거죠. 31번 같은 경우는 굉장히 쉬운 문제예요. 다음 32번 가죠. 자, 32번은 출구 단면적이 0.02 세제곱미터, 세제곱이 아니고 제곱미터죠. 다음에 수평 노즐을 통해서 요 수평 방향으로 8m/s의 속도로 노즐 그 출구에 놓여 있는 수직 평판에 요 분사가 될 때 평판에 요 작용하는 요 힘을 갖다 계산하라고 그랬죠. 저기 노즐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노즐의 요 단면적이 A인데 0.02제곱미터예요.
그래서 여기로 유속이 지금 얼마로? 8m/s로 분사가 되고 있는 거죠. 그럼 여기에 이제 어떤 그 평판이 있다는 거죠. 뭐 이런 평판이 있는데 여기에 이제 부닥칠 때 생기는 작용하는 요 힘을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힘이라는 것은 유량에다가 유속에다가 밀도를 갖다 곱한 거죠. 자, 그러면 이 유량이라는 것은 유속에다가 단면적이죠. 그래서 요 놈을 갖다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은 UA에다가 유속의 밀도니까 결국 이건 단면적에다가 유속의 제곱에다가 요 밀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단위가요, 요 힘이 작용하는 힘이 뉴턴이 되면은 요 단위는 단면적은 제곱미터, 유속은 미터 per sec죠. 자, 밀도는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인 거죠. 이 식에다 주어진 값을 여러분이 대입을 하면 되는데, 이 노즐에 지금 그 방사되는 것이 뭐예요? 물이라고 그랬죠, 물. 자, 그럼 물에 요 밀도 값은 1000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이라는 건 여러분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겠죠. 자, 그럼 여기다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자, 단면적은 0.02 제곱미터. 자, 유속은 8m per sec죠. 요거의 제곱이죠. 자, 밀도는 1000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걸 계산하면 얼마 나오냐면 1280이 나오죠. 자, 단위를 보면은요, 요 분모에 킬로그램이 들어가죠. 그 다음에 여기 미터의 제곱하고 여기서 미터의 제곱, 세크의 제곱이 나오죠. 그래서 여기 보시면 미터의 제곱이니까 미터의 4승이죠. 그래서 미터의 4승이니까 요거 없어지고 요거 없어지고 미터만 남는 거죠. 미터의 4승이니까 미터의 3승 없애고 미터가 남고, 그 다음에 분모에는 세크의 제곱이죠. 즉 킬로그램 미터 per sec의 제곱, 요게 바로 뉴턴이죠, 단위가. 그래서 1280 뉴턴의 힘이 바로 작용하는 힘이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이 그 노즐에서 평판에 요 작용하는 힘, 요건 QU로라는 요 공식을 꼭 여러분이 암기를 하고 있어야 되는 거죠.
다음에 33번 가죠. 자, 이 33번은 물의 온도에 상응하는 요 증기압보다 낮은 부분이 발생이 되면 물속에 녹아있던 공기가 물하고 분리돼서 기포가 발생되는 거죠. 요걸 우리가 공동현상 또는 캐비테이션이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3번이 되는 거죠. 그러면 34번 가죠. 자, 이 34번은 여기 피토관, 여기 피토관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피토관을 갖다 사용을 해서 일정 속도로 흐르고 있는 요 물의 유속을 갖다, V를 갖다 측정하기 위해서 여기다 액주계를 갖다 이렇게 설치했다는 거죠. 자, 비중이 S인 그 유체를 갖는 액주계를 설치했을 때, 요 비중 S가 2일 때, 요 액주계의 이 높이 차이, 요 H, 마노메터의 읽음값이죠. 요게 지금 H라는 거죠. 요놈을 우리가 H로 표기한 거예요. 자, 그러면 비중이 3일 경우에 높이차, 요 H는 어떻게 되겠느냐, 요걸 지금 물어본 거죠. 자, 그러면 여러분 여기 마노메터 속에 요 유체가 있을 때 요게 바로 마노메터 읽음값, 이게 R이 되는 거죠. 요만큼 올라간 거죠. 자, 비중이 요게 S가 2일 경우 이 높이하고, 그 다음에 여기 비중이 요 S가 요게 2일 때고 요 S가 3일 때 이 높이의 차이, 요 마노메터 읽음값이 어떻게 되겠느냐, 요걸 지금 물어본 거예요. 자, 비중이 무거우면 무거울수록 요게 덜 올라가겠죠. 그래서 처음에 비중이 2일 때 H면 비중이 3일 경우에는 H가 작아지는 거죠. 그래서 결국 여기서 작아지는 거, 요걸 갖다 찾아줘야 되겠죠. 자, 그러면 여러분이 요 유속이라는 것은 뭐예요? 루트 2G에다가 마노메터 읽음값인데 요 H라는 것이 요놈은 S1분의 S2 마이너스 S1에 여기에다가 마노메터고 읽음값 요 수두죠, 여기 요 H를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마노미터 읽음값 R이에요. 자, S1이라는 것은 배관 속에 흐르는 유체의 비중이고요. 요 S2는 요 액주계 속에 있는 유체의 비중이죠.
요 공식에다 적용을 하면 이 속도라는 것은 루트 2g에다가 S1분의 S2 마이너스 S1에다가 요 높이, 요게 H죠? 요 놈을 갖다 곱해주면 되는 거죠. 자, 그럼 V1, 즉 S가 2일 경우에, 자, S가 2일 경우에 요 유속 V는 루트 2g에다가 S1이 지금 얼마예요? S1. 요거는 배관 속에 있는 유체, 지금 물이죠? 자, 물의 비중은 얼마예요? 1이죠? 그래서 그대로 1 대입을 하면 되죠. 즉 S2는 액주계 속에 있는 비중, 요게 S2죠. 요 놈이 2일 경우 마이너스 배관 속에 있는 유체 비중 곱하기 요 높이인데, 이 높이를 지금 뭐로 표기했어요? 요 H가 소문자 H라고 가정을 한 거죠. 즉 여기 H가 소문자 H라고 가정을 한 거예요. 그래서 요걸 여러분이 계산하면 루트 2g에다가 여기가 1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그대로 2g H가 되는 거죠. 자, 그럼 비중이, 액체의 비중이 3일 경우에 요 유속은 루트 2g에다가 자, S1 지금 3이라는 거죠. 즉 배관 속에 S1 1이죠. 요거는 1. 자, 배관 액주계 속에 있는 요거 유체 비중이 요 3이죠. 마이너스 배관 속에 있는 유체 물의 그 비중은 1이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뭐를 곱하라는 거야 지금? 요게 지금 대문자 요 H가 요게 그대로 되는 거죠. 그럼 요거는 루트 요게 2가 나오니까 4g에다가 높이 대문자 H가 되는 거죠. 자, 그럼 요 H하고 요 H하고의 요 관계에 소문자 H하고. 자, 그러면 요걸 우리가 V1, 여기를 V2라고 가정을 하면은, 요걸 S2라고, S2는 맞죠? 자, 그러면 지금 이 배관 속에 흐르는 이 유속은 이 안에 액주계 속에 있는 액체를 다른 거를 해도 유속은 같아지는 거죠. 즉 V1하고 V2는 항상 같죠. 이 액주계의 그 유체를 바꿔도. 그래서 이 식에다 그대로 여러분 이 계산식을 대입을 하면 돼요. V1은 루트 2GH죠.
자, V2는 루트 4G에다가 요 마노메터 읽은 값을 S가 3일 때는 높이차를 H로 하라고 그랬죠. 대문자 H. 자, 그러면 여러분 요거 양변을 다 제곱을 해주면 루트가 없어지는 거죠. 양변 제곱하면 여기 2GH, 여기는 4GH죠. G는 서로 약분이 가능한 거죠. 그래서 결국 H는 4분의 2의 소문자 H가 되는 거죠. 결국 요거는 2분의 1 H가 되는 거죠. 즉 2분의 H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4번이 바로 맞는 답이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34번 같은 경우는 어떤 가정해야 되냐면 요 배관 속에 이 액주계의 액체를 바꿔도 요 배관 속에 흐르는 유속은 항상 같다는 거죠. 그걸 전제로 해서 여러분이 액주계의 비중의 차이에 따른 이 마노메터 읽은 값의 비가 되는 거죠. 다음 35번 가죠. 35번은 동점성 계수에 대한 설명으로 맞는 거를 찾는 거죠. 우리가 이 동점도나 동점성 계수나 같은 얘기예요. 요놈은 단위가 미터의 제곱 per sec죠. 요놈은 점도 킬로그램 per 미터 sec. 요놈을 밀도 킬로그램 per 미터의 3승으로 나눠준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요 뮤를 점도라고도 하고 점성 계수라고도 해요. 로는 밀도가 되는 거죠. 그때 요 뉴는 동점도 또는 이걸 동점성 계수 같은 얘기예요. 그래서 요 동점성 계수는 점성 계수, 점도를 갖다 밀도로 나눠준 요 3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다음에 36번 가죠. 자, 안지름이 25mm인 노즐에서 방수압력이 5.8 곱하기 10의 5승 파스칼일 때 방수량을 계산하라는 거죠. 여기 노즐이 있는 거예요. 여기에 요 안지름이 25mm라는 거죠.
이때 방수 압력이 5.8 곱하기 10의 5승 파스칼. 이때 방수량 Q는 어떻게 되느냐, 이걸 물어본 거죠. 그래서 요 노즐에서 요 방수량, 이건 유속에다가 뭐예요? 단면적을 곱한 거죠. 그럼 유속이라는 것은 토리첼리 정리에서 루트 2GH죠. 곱하기 단면적, 원형 배관이니까 4분의 파이 관경의 제곱이 되는 거죠. 여기서 H라는 것은 수두로 단위가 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요 P, 압력 단위를 수두로 환산해서 대입을 해주면 여러분이 방수량을 계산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러면 5008 곱하기 10의 5승, 요놈을 뭘로 고쳐줘야 돼요? 미터로 고쳐주려면 1기압이 10.332 미터죠. 요게 101, 101, 325 파스칼이에요. 그래서 계산하면 요게 59.14 미터가 되는 거죠. 즉, 요놈이 수두로 환산하면 59.14 미터가 되는 거죠. 요놈을 갖다 요 H에 대입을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루트 2 곱하기 중력가속도 9.8. 자, H는 지금 59.14m죠. 자, 단면적은 4분의 파이. 자, 관경 25mm죠. 2mm가 아니고 25mm. 자, 25mm는 미터로 하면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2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3승 요거의 제곱이 되는 거죠. 해서 여러분 요거 계산을 하면은 0.017. 자, 단위는 MKS 단위죠. 세제곱 per sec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 1번이 바로 맞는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36번도 마찬가지로 쉬운 문제인데 요 압력 단위를 요 수두로 환산하는 거 1기압만 여러분이 암기하고 있으면 파스칼을 미터로 환산해서 대입을 해주면 쉽게 풀 수 있는 문제죠. 그럼 37번 가죠. 자, 이 37번은 저기 유리창이 있다는 거죠. 여기 유리창이 있어요. 이렇게.
이런 유리창이 있는데 이쪽이 이제 외부라고 하죠. 이쪽을 우리가 내부라고 가정을 했을 때, 자, 외부 온도가 24도, 내부 온도는 0.5도가 높죠. 24.5도씨. 자, 이 유리창의 폭이 1.5m, 높이도 1.5, 폭도 1.5m. 요 두께가 0.5cm죠. 자, 0.5cm는 미터로 하면 0.05m가 되는 거죠. 자, 1m는 100cm니까 100으로 나눠주면 되는 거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자, 1m는 100m니까 10의 마이너스 2승 해주면 되겠네. 자, 그러면 여러분 열전달 계산할 때 열전달률 Q는 열전도 계수에다가 단면적에다가 온도차, 그 다음에 요 두께죠. 여기에다 여러분이 대입을 하면 돼. 뭘 구하라는 거예요? 요걸 지금 계산하라는 거예요. 열 전달률을 갖다 계산하는 거, 와트를. 그대로 식에 대입을 하면 되죠. 자, 열 전도도, 즉 여기 열 전도 계수죠. 요게 0.8 와트 per 미터에다가 온도가 켈빈 온도의 절대 온도. 자, 단면적은 1.5 곱하기 1.5죠. 제곱미터가 되는 거죠. 자, 온도차죠. 델타 T는 절대 온도죠, 지금. 지금 여기가 도 K이기 때문에 이 온도차도 절대 온도 K로 해줘야 돼요. 자, 그러면 내부 온도가 273 플러스 24.5 마이너스 273 플러스 24도죠. 해서 여러분 요거 계산하면 0.5 그대로 뭐 24.5에서 24를 빼도 되죠. 0.5 도 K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기에다 0.5를 그대로 대입을 한 거예요.
자, 두께는 0.5cm니까 0.5 곱하기 10의 마이너스 2승, 예, 미터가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이 열 전달률 계산하면은 180W가 되는 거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에요. 문제는 여러분이 요 열 전달률 계산 요 공식, 요건 여러분이 암기를 해야 풀 수 있는 문제죠. 다음 38번 가죠. 자, 요 38번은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요 엔탈피 계산하는 요 공식을 여러분이 암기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엔탈피는 포화액의 엔탈피 플러스 건도에다가 포화 증기의 엔탈피죠. 마이너스 포화액의 엔탈피를 빼줘 가지고 건도를 곱해줘야 되죠. 식에다 여러분 그대로 대입을 하면 돼요. 자, 포하고 증기액의 엔탈피가 지금 910이라는 거죠. 자, 건도는 0.2. 자, 포화 수증기의 엔탈피 2780.5. 마이너스죠. HL 포화 액의 엔탈피 910이죠. 해서 여러분 요거 계산하면 1284.1 kJ per kg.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1번이 바로 답이 되는 거죠. 그래서 38번 같은 경우는 여러분이 요 엔탈피 요 계산 공식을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이런 건 좀 만점 방지용 좀 어려운 문제예요. 그다음에 39번 가죠. 자, 이 39번은 그림에서 물에 의해서 점 B에 힌지된 4분원 모양의 수문이 평형을 유지하기 위해서 수면에서 수문을 잡아당겨야 하는 힘 T는 몇 킬로뉴턴인가 했죠. 지금 여기 수문이 이렇게 있는데 이 수문을 유지하기 하려면은 이쪽으로 얼마만한 힘으로 당겨야 되는 거죠. 즉 T를 갖다 계산하라는 거죠. 그래서 이 T는요, 요 공식을 암기하셔야 돼요. 2분의 1에다가 유체 비중량에다가 반경의 제곱이 되는 거죠. 이 공식을 여러분이 알아야 풀 수 있는 문제라 이 문제도 여러분이 마찬가지로 문제하고 답을 암기하든가 아니면 요 공식을 암기하면 되는데 이러한 문제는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문제예요.
그래서 잡아당겨야 하는 힘, 요 킬로뉴턴은 2분의 1에다가 이게 킬로뉴턴이니까 요 비중량도 킬로뉴턴으로 하면 물의 비중량이 9.8 킬로뉴턴 per 미터의 3승이죠. 자, 반지름이 지금 얼마예요? 2m죠? 2m. 요거에 제곱이 되는 거죠. 해서 여러분이 계산하면은 얼마가 나와요? 19.6 킬로뉴턴이죠. 그래서 맞는 답은 바로 요 3번이 되는 거죠. 다음 40번 가죠. 자, 40번은 배관의 그 마찰 손실 중에서 요 부차적 손실에 해당되지 않는 거. 그래서 배관의 요 마찰 손실은 주손실하고 부손실이죠. 그래서 요 주손실이라는 것은 직관에서 발생하는 마찰 손실이고 나머지 기타는 다 부손실인데 기타라는 게 뭐가 있어요? 관 부속에서 생기는 마찰 손실, 관의 급격한 확대나 아니면 축소에 의해서 생기는 손실, 그 다음에 유로가 갑자기 변경되는 부분, 이런 데서 발생되는 그 마찰 손실이 부손실에 해당이 되죠. 자, 곡선부에 의해서 생기는 손실, 부손실이죠. 자, 직선, 원관, 직관이죠. 이게 바로 주손실이죠. 그래서 2번이 답이에요. 자, 장애물에 의한 손실, 그 다음에 관의 급격한 확대의 손실, 다 요거 부손실에 해당이 되는 거죠. 예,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